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도매 납품으로만 진행하던 이제 프로파일 로스터스의 올라운더랑 three quarter blend를 저희가 소매 판매를 이제 좀 시작을 하려고 해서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. 원두를 받아보시는 분들은 브루잉 가이드와 에스프레소 추출 가이드 카드를 받으실 거예요. 근데 오늘은 저희가 그 가이드는 오십팔 밀리미터 가정용이나 상업용 기준이다 보니까 이 오르테 머신을 사용해서 오십일 밀리미터 가정용 머신으로 이 커피의 레시피 잡는 가이드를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이 쓰시는 머신에 맞게끔 오르테 쓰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고 참고하셔도 되고, 뭐 오십팔 밀리미터 가찌아 같은 거 쓰시는 분들은 카드 참고하셔서 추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커피 올라운더라는 커피부터 소개해드리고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라운더 제품부터 소개해 드릴 건데, 여기 커피 색상을 보면은 화면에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 미디움에서 미디움 다크 정도로 볼 수 있는 커피입니다. 말린 과일의 산미를 좀 느끼실 수 있고, 아몬드 같은 약간 고소함, 그리고 초콜릿의 여운으로 약간 단향이 잘 나오면서 깔끔하게 끝나는 커피라고 보시면 돼요. 미디움 성향을 가지고 있는 커피다 보니까 산미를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은 산미 쪽인 성향을 좀 강조하실 수도 있고, 조금 더 밸런스 있는 커피를 원하시는 분들은 추출을 조금 더해서 밸런스 있는 커피를 추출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걸로 제가 세팅을 한번 맞춰보고 레시피 알려드리면서 맛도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저희는 오르테 머신에 원래 동봉돼 있는 거 말고 요 따로 구매한 portafilter를 사용할 건데, 여기 십육 그램 정도 담아서 우선 세팅을 해볼게요. 그러면 그라인딩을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이제 저울을 재가지고 그라인딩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그라인더에 맞춰서 조금 많아가지고 덜어줄게요. 그 다음에 요 오르테 같은 경우는 오십일 밀리미터 portafilter인데, 제가 이제 오십일 밀리미터용 dosing ring이 없습니다. 그래서 오십팔 밀리미터짜리를 이렇게 <laughs> 올린 다음에 잘 넣어볼게요. 여러분 dosing ring 오십일 밀리미터짜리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최대한 담아주고, 여러분 요 실침봉 사용해서 담아주는 게 중요하거든요. 저는 조금 안 맞는 사이즈를 쓰다 보니까 약간 로스가 있는데, 일단 이렇게 해서 동봉된 tamper로 tamping을 해볼게요. 자, 여러분 물 흘리기 한 번만 해주고, 일단은 수동 추출로 길게 눌러서 제가 일단 원하는 양을 한번 뽑아볼게요. 어, 딱 맞게 어, 커피 나오고 있고, 약간 막힌 부분이 살짝 있긴 한데 어, 약간 모아졌습니다 지금. 오케이, 저는 삼십 그램까지만 받아볼게요. 어, 지금 삼십일 그램 정도. 이게 오르테 같은 경우는 backflushing 기능이 three-way 밸브가 없다 보니까 여러분 안 빼시면 이렇게 뚝뚝 계속 나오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빼주시고 아래 행주로 한번 잘 닦아주시면 돼요. 근데 양상 자체는 조금 느린 흐름이긴 했거든요. 그렇다고 아예 막히진 않았고, 이거를 어, 따뜻한 걸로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 물 이백 밀리리터에다가 어, 올라운더 음, 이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
머그가 좀 큰데 지금 제가 샘플 받은 것도 로스팅 한 지가 얼마 지나지 않은 거라 crema가 약간 거칠게 보일 수 있거든요. 이건 여러분들이 시간 좀 지나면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으로 바뀔 거고, crema의 뭐 모양이나 색상으로 맛을 좀 유추하긴 좀 그래요. 그래서 맛으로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지금 좀 뜨거운 상태긴 한데 어, 이제 고소한 향이랑 혀에 닿는 그 무거운 단맛이 느껴지거든요. 근데 조금은 텁텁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커피는 항상 뜨거울 때랑 식을 때랑 맛이 다르다 보니까 조금 더 식힌 다음 먹어보고 입자 조절이 약간 필요할 것 같거든요. 필요하다면 입자 조절을 좀 해서 다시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지금 약간 식었을 때까지 제가 먹어봤는데 고소한 느낌 너무 좋거든요. 그래서 조금 이 커피에 밸런스 있는 고소한 향이나 무거운 느낌 원하시는 분들은 어, 가이드도 나와 있지만 이 오르테로 하실 때도 조금 긴 시간대, 이십 초 후반대, 뭐 삼십 초 초반대까지 해보시는 걸 권장드리고, 커피의 산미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. 입자를 좀 굵게 해서 성분을 조금 덜 끄집어내서 이 커피의 산미를 한번 강조해 볼게요. 추출 시간도 한번 제가 측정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여러분 저희 세테 삼십 조절을 할 건데 이 그라인더는 이 눈금을 큰 쪽으로 돌려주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두 칸, 그리고 약간 버리면 돼요. 뭐 잔량이 많진 않아요. 약간만 버려주고 다시 담아줄게요. 아까보다 확실히 빨라요. 어, 좀 많이 빠르다. 지금은 삼십이 그램 정도고 시간을 제가 안 멈췄는데 시간 거의 이십 초 정도입니다. 이십 초 초반 정도. 세테 같은 경우에도 이 삼십 같은 경우에 한 칸 한 칸 변화가 크거든요. 제 생각에는 한 칸만 움직였으면 됐을 것 같아요. 너무 굵게 두 칸을 가버렸는데 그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조금 더 굵은 입자로 빠르게 나온 올라운더 먹어볼게요. 추출량은 뭐 비슷해요, 거의. dosing량 십육 그램에 추출량 거의 삼십일, 이 그램 정도. 일단은 향 자체가 훨씬 더 강하게 느껴지거든요. 지금 오히려 이 추출이. 이게 좀 더 연해요, 여러분. 전에 거보다 좀 더 연하지만 생각보다 연하게 안 느껴지는 게 어느 정도 body감은 나온 상태에서 아까 제가 말했던 제가 좀 원하는 긍정적인 산미, 이 커피가 갖고 있는 말린 과일의 그 어두운 느낌의 그 산미, 그리고 단맛이 같이 느껴져서 오히려 막 더 밋밋하거나 이렇다기보다는 좀 더 복합적이고 좀 더 풍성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 커피가 훨씬 더 마음에 들거든요. 약간 미지근해진 상태에서 두 개를 좀 비교해 볼 건데, 이게 아까 이십 초 거의 후반대로 나왔던 어, 길게 나온 추출, 이것도 이제 온도가 좀 더 내려가서 산미가 좀 올라와서 나쁘진 않지만 이제 오히려 끝부분이 조금 강해지는, 좀 과하다, 따뜻한 거 이거 이백 밀리리터 다 마시기 조금 힘들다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뉘앙스고, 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게 밸런스가 딱 너무 좋아요. 추출이 좀 빨라가지고 걱정했는데 이게 훨씬 맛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환경이 제 환경과 다르기 때문에 완전 같진 않겠지만 제가 좀 권장드리는 거는 이거 오르테 머신, 이거 portafilter, 이게 포샵 바스켓이었나? 제가 지금 정확히 명칭이 기억 안 나는데 십육 그램, 어쨌든 십육 그램 딱 담겨요. 십육 그램 담았을 때 추출량은 삼십이 그램 정도 추출을 해보시고, 여러분들 입자를 조절하셔서 이십 초 초반에서 중반대 좀 빠른 흐름으로 세팅을 하시게 되면은 이 커피가 갖고 있는 말린 과일의 산미를 좀 즐기면서 깔끔한 커피를 드실 수 있을 거고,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십 초 중후반대, 삼십 초 초반대까지 추출을 하신다면은 이 커피에 조금 더 고소한 향과 무거운 body감, 그리고 애프터에 조금 더 긴 여운까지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정답이 없어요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바꾸면서도 드셔보세요. 좀 재밌거든요, 이런 것도. 그리고 하나만 더 설명드리면 아이스 같은 경우, 올라운더를 만약에 아이스로 만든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첫 번째 방식으로 먹을 것 같긴 합니다. 왜냐면 아이스는 조금 더 맛이 덜 느껴지거든요, 사람이. 산미도 더 강하게 느껴지고. 그래서 아까 첫 번째 했던 이십 초 후반대에 추출로 먹어서 조금 더 무거운 느낌의 아이스를 저는 즐길 것 같아요. 근데 이것도 좀 빠른 추출로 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. 그래서 여러분들 올라운드 구매하신 분들은 오르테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 저희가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원두는 쓰리쿼터라는 제품입니다. 아까 올라운더 같은 경우는 산미가 엄청 솔직히 강한 편은 아닌데 산미가 약간 있어요. 은은한 말린 과일의 산미가 있는데, 아, 나는 산미가 좀 싫다 또는 오늘은 무거운 커피를 먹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는 이 쓰리쿼터라고 하는 제품을 추천드리는데, 저는 야구를 잘 몰라요. 근데 이제 로스터리 대표님이 야구를 좋아하시는데 이 쓰리쿼터가 어떤 투구 폼이래요. 근데 그게 안정적인 투구 폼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커피도 어느 카페에서나 쓸 수 있는, 뭐 홈카페도 마찬가지죠. 누구나 좋아할 만한 좀 안정적인 밸런스 있는 맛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, 요것도 세팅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일단 색상 보시면 근데 그렇게 어둡진 않습니다. 이것도 엄청 막 탄맛이나 쓴맛이 과한 그런 색상은 아니고, 한번 얘를 내려볼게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만들어 볼게요. 많이 드시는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무거운 느낌이 좀 장점이다 보니까 입자를 좀 곱게 가서 긴 추출 시간대를 가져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상황마다 다를 수 있으니 한번 일단 해보겠습니다. 우선 얘도 십육 그램에 삼십 그램 정도 뽑을게요. 어, 이십삼 초 정도고 삼십 그램 조금 넘게 나왔습니다. 시간이 엄청 후반대는 아니에요. 조금 더 쪼여야 제가 원하는 조금 느린 시간이 나올 건데 일단 먹어볼게요. 물을 조금 적게 타겠습니다. 한 백육십 정도 부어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으로 마시도록 할게요. 집에서는 빨대보다 그냥 드실 테니까. 일단은 뭐 dosing량을 더 많이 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무게가 올라가서 지금 충분히 이 정도 양에서도 어느 정도 입 안에서 묵직한 무게감이 느껴지고, 여러분 많이 뽑지 마세요, 추출량. 제가 봤을 땐 전 여기가 딱 좋거든요. 전 이 정도의 쓴맛을 딱 좋아하는데 더 뽑게 되면은 뒤에 나오는 텁텁함이나 쓴맛이 조금 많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아, 입자를 안 조여도 괜찮을 것 같은 판단도 들거든요. 지금 이 자체로도 괜찮아서. 그리고 산미적인 부분은 아이스로 만들었지만 막 튀어오르거나 이런 부분 전혀 없이 정말 이름 그대로 좀 안정적으로 좀 넘어가는, 꿀떡꿀떡 넘어가는 맛입니다. 어 근데 조금 더 입자를 곱게 하면 무거워질 것 같으니 그렇게까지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한 칸 정도 입자를 곱게 했고 다시 똑같이 십육 그램 담아볼게요. 좀 더 진득하죠? 오케이. 엄청 느리진 않은데 삼십일 그램이고 추출 시간 자체가 좀 비슷하게 나오긴 했는데 이거는 제가 아까 좀 늦게 눌렀거든요. 아까 전보다. 그러니까 전보다는 조금 느린 게 맞기는 해요. 근데 아직도 조금 더 천천히 나올 여지는 있다. 요걸로 먹어볼게요. 일단 확실히 좀 더 무거워지면서 다양한 맛들이 좀 더 나거든요, 얘가. 그래서 오히려 여기서 산미가 좀 더 느껴지기도 해요, 초반에. 근데 그거는 입자를 좀 더 곱게 가시거나 추출량을 컨트롤 하시면 바로 좀 잡을 수 있는 부분이고, 얘가 확실히 무게감이 더 좋다. 이게 얼음이 좀 녹긴 했는데 얘랑 얘가 더 산미가 세네요, 지금 먹으니까. 음. 이게 확실히 좀 더 밸런스가 잡혀 있습니다. 근데 이거보다 더 무거움을 원하신다? 이것도 아직 빨라요, 흐름이. 좀 더 느리게, 조금 더 곱게 해서 잘 투과가 되는 수준에서 여러분이 추출을 해주시고, 저는 원래 깔끔한 커피를 좋아해서 추출량을 좀 많이 안 가져가는 편이에요. 근데 여러분은 드시고 조금 더 어느 정도 여운을 원하시면 십육 그램 기준에서 이 오르테 기준 삼십이가 아니라 저는 거의 삼십일이었거든요. 삼십사, 삼십오 이렇게 뽑아보시고, 아, 오십팔 밀리미터 상업용 또는 가정용 머신에서 추출하시는 분들도 그 로스터리에서 준 가이드에서 추출량을 조금 더 늘리시면은 여운이 조금 더 증가할 거다. 조금 더 써질 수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각자의 환경에 맞게끔 조금 조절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저희가 이번에 프로파일 로스터스와 판매하게 되는 올라운더와 쓰리쿼터 원두 소개와 간단한 추출 레시피 좀 소개해드려봤고, 어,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그라인더 머신 전부 다 다르잖아요. 그래서 하시다가 아, 도저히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보다가 빠르게 보고 제가 댓글 달을 수 있을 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정에서도 정말 이제 원두 하나하나 아깝잖아요. 다 비용인데 맛있는 원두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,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원두 판매를 시작을 하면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이 프로파일 로스터스의 올라운더와 쓰리쿼터 각각 다섯 봉지, 총 그러니까 열 봉지를 총 열 분을 선정해서 드리려고 하거든요. 근데 이제 랜덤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저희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둘게요. 쇼핑몰 들어오셔가지고 그 해당 링크 화면에서 원하시는 콩을 선택한 다음 구매하시면 돼요. 어, 그러니까 구매할 때는 돈이 안 들거든요. 구매하시면 그 구매하신 리스트에서 저희가 올라운더 다섯 분, 쓰리쿼터 다섯 분을 선정해서 총 열 분께 원두 이백 그램씩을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가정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에스프레소든 에스프레소 머신을 사용하시거나 또는 브루잉이나 다른 방식으로 커피 맛있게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저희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저희 원두에 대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